어디가? 들어가! 똘망이! 들어가! 들어가! 비가 많이 들이쳤네요. 새벽 두 시입니다. 아저씨 담배 한 대 피고 있어요. 아저씨 저놈들을 다 끼워놨네. 유연하게. 왜? 나가지 마. 들어가! 아, 개나 이게 밟고 들어가지. 복순이 왜 아빠 옆에 쪼그리고 앉아있어? 복순아, 듬직해라. 어우, 아빠가 간식 줄까? 간식. 아우, 듬직해라. 예쁘니? 열한 시다. 눈 뜨면 하루가 금방 지나가 버린다. 뭐 그렇게 일찍 눈 뜬 건 아니지만. 이 게으른 똘망이놈만 또 이불 속에 있구만. 어, 눈 떴어? <laughs> 그래 그래. 똘망이, 사랑이, 예쁜이, 우리 대장 엄마 복순이. 전기장판이 싫어 이제. 날이 따뜻하니까 자꾸 내려가기 시작해. 전기장판을 조금 줄여볼까? 아, 나는 근데 뜨거운 게 좋은데 저녁엔 춥다고 아빤. 니들 같지가 않다고. 어저저저저저.
비가 그쳤냐? 떨어지는 소리가 안 난다. 물 떨어지는 소리가. 저렇게 새끼 하나하나 전부 다 관리를 해요. 복순이가. 눈곱도 핥아주고, 귀도 핥아주고, 항문도 핥아주고, 그리고 나랑 뽀뽀해요. 아, 들어라. 사랑이 다 달아버리겠다, 이놈아. 똘망이? 예쁘나? 핥더라, 핥아. 완전히 세수를 시켜주네. 음. 사랑아. 오, 똘망이. 응. 응. 아이고, 아이고. 무거워, 사랑아. 넌 특히 더 무거워, 다른 애들보다. 아이고. 아파, 다리, 다리 아파, 다리. 아휴. 잘못 건들면 이 새끼 아빠. 한참 아파. 예쁘나? 질투 좀 하지 마, 사랑아. 손, 옳지. 손. 우리 똘망이. 오차. 똘망이.
똘망아. 아이고. 아이. 사랑해요. 전부 사랑해요. 비가 지금 멈춰가지고 나갔다 오고 싶은데 잘 안 됐든 뭘 하든 그 약을 좀 사왔으면 싶어. 아, 근데 계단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 약국이, 동물 약국 계단이 너무 높아. 두 뼘 정도 돼서 아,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. 겁이 나서. 그래서 가면은 다 알갱이 다 까주시고 하는데. 아이고, 내 새끼. 밤새 아빠 옆에서 자고. 뭘 어쩌라고 자꾸 만져달라고? 이렇게 만져줘? 이 자식이 다 있어. 사랑아, 아빠 말 잘 들어야 돼. 아빠 냄새 잘 맡고, 잘 맡으는 아빠 냄새. 아빠 치매 걸려서 못 찾아오면 네가 이제 찾으러 나와야 돼. 알았지? 아빠 집 못 찾아오면 그럴 때가 분명히 올 거라고.
다행히 아빠가 술을 금주를 마음 놓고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. 앞으로 한 달 정도 안 마실 거야. 니들한테 약속할게. 한 달 정도 안 마실래. 열흘 안 마시고 한 잔 마셨다가 인덕션 하나 깨먹었어. 망할. 괜히 그날 마셔가지고. 안 마셔도 되는 날인데 먹고 싶지 않았는데 마셔가지고. 마시면 어떻게 되나 그거 본다고 마셨어. 그랬다가 오만 원 홀딱 날렸어. 시키지도 않았어. 짜증나. 사랑이. 그래서 한 달간 안 먹을 생각이야. 삼월 중순까지. 아, 아저씨가 빨래를 저렇게 그냥 이렇게 널었어요. 한 번 더 갔다 오면 여, 여기다 또 넣을 생각입니다. 저걸 빨래거리로 쓰네. <laughs> 아, 아저씨가 고양이 때문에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잘 듣지도 않는 약, 구내염약 분홍색 그거락도 먹여야 되겠다 싶어서 나갔다 오려고 했는데 비가 와요. 아저씨 비 오면 젬병인 거 알죠? 우산도 못 들고 다니고 고스란히 맞아야 되고 운전도 서툴게 되고 포기했습니다. 고양이한테 미안하지만 포기했어요. 하, 금요일까지 온다니까. 근데 토요일날 문 닫는 것 같은데 거기가. 하여간 금요일까지 온다니까. 금요일날 일찍 비가 그치면 한번 나갔다 오겠습니다. 복순아, 아이 징글징글 말이야. 이불 좀 빨리 버렸으면 좋겠어. 이거 다, 이거 다. 복순아, 아빠 주머니에 이런 간식이 있는 이유가, 저리 가! 저리 가 좀! 아빠가 고양이 약을 사러 나가면 니들이 심심해 할까봐 밖에서 하나씩 주고 가려고 주머니에다 넣어놨는데, 어? 또 하나. 똘망이, 예쁜이, 사랑이. 그래서 주머니에다가 부러졌다, 야. 복순이 부러진 거 줬어. 벌써 다 먹었어? 그 딱딱한 걸? 괴물 같은 놈들. 돈 잡아먹는 귀신들. 현관문 닫고 가방 메고 나왔어요. 비가 지금 멈춘 상태라, 아, 고양이가 계속 눈을 감아도 신경 쓰이고 떠도 신경 쓰이고, 그래서 그 약이 듣든 안 듣든 간에 그 약을 또 먹일 생각입니다. 조금이라도 또 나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침이 좀 덜 나오거나. 그래서 그 약이락도 사러 가려고 합니다. 근데 갑자기 지금 다리 통증이 시작돼가지고 괜히 가나 하는 생각도 <laughs> 들기도 하는데, 나오니까 갔다 오겠습니다. 아, 갔다 올게. 금방 올게.
시동이 안 걸릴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날씨가 며칠 푹해가지고 한 일주일 만에 나왔는데도 시동이 걸립니다. 날씨 추웠으면 배터리가 또 다 방전돼가지고 갈아야 됐거든요. 갈기로 약속했고 또 시동이 안 걸리면 하, 잘하면 올 여름까지 가겠는데, 일단 아저씨가 다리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대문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두 번 주저앉았어요. 아, 그 계단이 너무 높아서. 하여간 다녀오겠습니다.
깨드릴까요?
이만 원어치요. 또 좀 깔아주실 수 있어요?
예?
시, 시간이 좀 되겠어요?
뭐라고요?
이렇게 껍질 좀 벗겨주실 수 있겠어요?
이거 다를요?
예.
어,
먼저는 해주셔가지고.
잠깐만요.
아저씨가 제일 담배 피기 자유로운데 차 아줌마가 사장님이 까줬어요. 이 정도면 꽤 먹, 먹일 겁니다. 음, 시간이 세 시 십이 분. 아, 조금 여유 있네요. 네 시에 항상 통조림을 주거든요, 고양이. 근데 방에 들어가서 죽을 갖고 나와야 돼서. 다행인 게 잘 먹는다는 거, 밥을. 뭐 통조림을 주면 그걸 다 먹는다는 거.
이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, 집으로. 다리 통증 때문에 아주 죽을 맛이네요. 아우, 아파. 걷지를 못하겠어, 이놈들아. 휴, 땀난다. 이마에 땀이 뻐질뻐질 난다. 이럴 때 진짜 술 먹고 싶어. 안 먹을 거지. 안 먹을 거지만. 그렇다 이거지. 이렇게 한 이 분 놔두면은 다른 고양이가 왔나봐요. 한 이 분만 놔두면은 녹아요. 녹아가지고 씹는데 불편이 하나도 없습니다. 먹어. 먹는 게 남는 거야. 아저씨도 너처럼 구내염이랑 똑같아. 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. 부드러운 것만 먹어. 아저씨도 구내염이야. 무슨 얘기인지 알지? 아, 다리 통증 때문에 미치겠다. 앉아야 돼. 먹어? 다 먹어? 알약 넣어놨어. 조금이라도 나아지라고. 다리 통증 심한데도 갔다 왔어. 좀 그걸 봐서라도 좀 나봐. 통조림은 입도 안 대고 일단 바깥으로 나왔어요. 바람 쐬고 있네요. 몸도 탈탈탈탈 털고. 천천히 먹어. 알약 다 녹은 다음에. 세 놈, 네 놈 왔을 때는 신경이 별로 덜 쓰였는데 너 하나 남으니까 왜 이렇게 신경 쓰이냐.
아주 추운 날은 너 죽었을까봐 걱정이 돼, 이놈아. 근데 살은 찐단 말이야. 사료도 먹어요, 제가. 안 먹는 게 아니고 사료도 먹긴 먹는데 뭐 잘 먹진 않죠. 이가 아프니까 먹으려고 노력을 하더라고. 밥 먹어. 아빠 들어간다. 며칠 전부터 왼쪽 다리 통증이 좀 심한데 오늘 조금 무리했어요. 좀 무리하고 다녀오고 했더니 갑자기 통증이 확 와가지고 이렇게 탁 망치로 때리는 것만큼은 막 강하게 올 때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한번 와가지고 <laughs> 소변을 찔끔 지렸지 뭐예요. 그래서 바지 갈아입고 속옷 갈아입고 닦고 그리고 고양이한테 갔다 온 거예요. 지금도 땀이. 아니 근데 저놈이 아, 유난히 걱정이 되는 놈이고, 옛날에 처음 그 노란 고양이처럼 아저씨 보는 눈빛이 요즘 틀려져 가지고 그냥 음식을 주는 맛에 좋아하는 게 아니라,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저씨를 보는 맛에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아저씨 얼굴 하나 보는, 얼굴 한번 보는 맛에 조금 뭐 희망을 좀 갖는다든가. 그래서 그놈 앞에서 많이 이거 해요. 설레발이 까죠. 알아서 든가 말든가. 그래야지 좋아하는 것 같아서.
이 층에 있으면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데 삼 층에 있어가지고 서서 얘기를 해야 돼서, 아, 지금 허리까지 와서 아까 한참 서 있었더니, 아, 오늘 고달픈 하루가 되네요. 짜장면 먹어야지. 삼 분 짜장. 면만 삶아놓고 삼 분 짜장 따로 데펴서 부어서 먹어야지. 오늘은 그거다.